일도 하면서 가이드, 가이드 일도 하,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막 아침에 이제 도착하시면은 조금 친해지면 이제 슬쩍 이렇게 정치에 관한 얘기도 물어보고 이렇게 하는데, 한국 분들이 이런 이슈에 대해서 말씀 나누는 거를 이렇게 일 대일로는 괜찮아 하시는데 같은 친구나 가족분들이 오신 분들끼리 얘기하는 것도 되게 서로 너무 조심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 그러는지까지는 아직 파악을 못했지만 아, 아무튼 한국 분들도 너무 많이 힘들어 한다는 거는 제가 너무 많이 느끼겠어요. 직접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국에서 못 살겠다, 떠나야 되지 않나 이런 분들 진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말씀하세요. 근데 저는 또 정치에 관심 너무 하나도 안 두고 산 대가로 어, 이, 지금의 이런 꼴을 보게 됐다고 생각해서 너무 속상해 하다가 촛불 행동이 있다는 거를 알고 여기 참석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특별히 제가 말씀은 못 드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오면서 우리가 무슨 힘이 있고 이렇게 해도 무슨 소용이 있겠나 이런 생각들을 사실 많이 하시고 제가 이렇게 가자 그러면 우리가 나간다고 뭐가 되겠어? 이러시거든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저 혼자 나왔지만 혼자는 안 되지만 우리 또 이렇게 뭉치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복잡한 것보다 우리가 이렇게 나오는 거를 인스타에 올리거나 트위터에 올리면 한국에 계신 분들이 또 보고 많은 힘을 얻으신대요. 그러니까 이렇게 집회 끝나고 나시면 사진도 공유를 좀 많이 해주시고 혼자가 아닙니다. 지금 전 세계에 있는 한국 국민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고 매주 토요일마다 한국에서는 큰 집회가 열린대요. 다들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혼자는 안 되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힘이 한국에 전달되고 또 한국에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 서로 마음 합쳐서 윤석열 퇴진하는 그날까지 우리 포기하지 말고 함께 합시다. 감사합니다.